여러분 안녕! 여러분 즐거운 월요일입니다. 오늘 다들 아우 귀여워요, 귀여워요. 아주 좋아요. Let's go. 필보.
송윤희님.
아우 로즈님 어서오세요. 기다리셨나요? 고마워요. 나를 기다려주다니. 오늘 할 거 많다. 오늘 아주 바쁜 날입니다. 인장 하나 주냐? 인장? 별, 반지! 아. 걸그룹 출신이요? 그게 무슨 소리예요, 갑자기? <laughs> 그게 무슨 똥딴지 같은 소리죠? 난 어렸을 때 초딩 때 스카우트를 하긴 했는데 왜 보이스카웃이었는지 모르겠어. 왜 나는 걸스카웃이 아니었지? 뒤졌다 내 자신. 아 제발. 아 반지 주세요. 키아라님 진짜. 반지 반지. 비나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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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나이다. 하나 둘 셋 반지! 아씨. Oh my god. 괜찮아. 어비스 이제 어비스. 이거 까. 까. 개멋있게 한 방에 까. 하나 둘 셋. 이야! 아. 하나 둘 셋. 이야! 하나 둘 셋. 야! 중갑이지 이거 맞지? 중갑이고 이건. 이거 맞지? 이거 맞고. 오케이 let's go. 그리고 아니 몰라 오늘 할 게 많으니까 마음이 급해. 그 다음에 하이 경갑 484. 오! 오! 100 올랐어 그래도. 야 비레 비레 비레. 휴. 그러니까 4번을 쓰려면 탄창이 채워져야 돼요. <laughs> 아셨죠? 그리고 10%는 크답니다. 오늘만 산다. 오 뭐야 개빨라. 자 다음 파티. 손 써주시면 돼요. 손. 맞아도 되겠지? 이 정도? 오케이. 오케이. 와 미친 빠르다. <gasps> 이게 뭐야? 순삭되는데? 미쳤는데? <laughs> 예쁜 누나다. 어서오세요. 다 녹네? 안 당하면 되겠다. 아, 궁 아껴놔야겠다. 혹시 모르니까.
아, 씨. <laughs> 이제 그거다. 아, 뭐야? 아니, 없어졌어. 잠깐만, 잠깐만. 나이스. 와. 잠깐만, 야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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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궁서 누가, 궁서, 제발. 나이스. 야, 이게 안 녹아? 아, 진짜. 야, 개 미쳤는데? <laughs> 쭈꾸미. <laughs> 몰랐네. 고마워. 야, 우리 좀 빠른데 그래도 다들 세져가지고. 오. 다들 세, 아주, 이제. 무슨 소리야. 그거, 부채꼴 같이 맞아주기? 이거 맞아줘야 돼! 그렇지. 오, 한 번도 안 죽었다. 와, 개존재. 와, 미쳤다. 와, 오, 나 1등. 오, 야. 나 여기서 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? 야, 한 번만 쳐라, 진짜. 제발. 한 번 딱 치고 우리 눈먼 분노 가자. 한 번 한 대만 치면 되잖아, 솔직히. 야, 이러지 마. <laughs> 이러지 마. 한 대인데? 한 대가 안 돼? 에헤이. 성고는 뭐야? 어허이. 야, 이씨. <laughs> 부럽다. 난 언제 3만 되냐. 됐고.
10강 가는 게 자꾸 터져요? 10강 갈 때 터지면 좀 킹받긴 해, 진짜. 10강 갈 때는 터지면 안 돼. <laughs> 됐다. 나 지금 스타프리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7개. 200 남았는데? 미친? 200을 어디서 하지? 강화! 강화 let's go. 1900개? 무기 한번 해볼까? 미친 거 아니야? 무기 let's go. 제발. 3퍼인데? 될까? 오늘 다 터진 게 저 재물이었을까? 제발 네리스님 진짜 제발요. 한 번만.
어서와 어서.
네, 좋았어요. 제발 한 번만요. 진짜. 아, 3퍼인데. 3퍼 이거 되면 진짜 진짜 마비노기 열심히 한다. 진짜 마비노기 열심히 한다. 진짜로. 아니야, 나 네리스를 믿어보겠어. 아, 한 번만요. 안 될 것 같았어. 그니까요, 15강 되면 개꿀인데. 벌목꾼? 벌목꾼 끼면은 얼마나 올라요? 50이나 올라? 개쩌네? 아, 근데 이거 연타 강화랑 치명타랑 콤보 강화 포기 못하는데? <laughs> 한 50 필요할 때 이거 잠깐 끼면 되겠다, 그러면. 50이 막 부족해. 그러면은 갑자기, 그러자. <laughs> 똥밖에 안 주네. <laughs> 찐해고래. 잠깐만, 나 이거 좀 찬 거 같은데? 잠깐만. 아, 근데 그게 없지. 아니, 뭔데? 얼만데? <laughs> 아니, 궁금해서. 아, 무슨 일 있었나? 무슨 일 있었나? 15강 가자. 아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. 진짜 한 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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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한 번만. 우와! 야, 야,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야! 야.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
거 아니야? 헐! 이게 뭐야? 이게 왜 붙어? 이게 왜 붙어? 님들 이게 뭐예요?
파크빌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 님은 이제 국민청원에 의해 구속될 준비하셈 수고.
야, 나 진짜 개얼떨떨해. 미친 거 아니야? 야, 그러면 요거 만약에 요거 끼면은? 미친 거 아니야? 28,300이면은 한 30등일걸? 30 한 3, 4등 되겠다. 와, 진짜. 28,000 됐어, 심지어. 나 오늘 안 될 줄 알았는데. 나 랩 같잖아, 진짜. 따다다다다다. 그러면 이제 다음 방송 때 봅시다. 여러분, 잘 자요. 오늘 다들 고마워요. 안녕. 뿅.